Hi, 안녕. 어, 오늘은 또 처음으로 여기 일 등이 됐어. 어, 일 등이 됐네. 어, 일 등만 된 게 아니라 일 등, 이 등 되다가 삼 등 하다가 이번에, 이번에 일 등 했어. 어, 이십삼 회에 일 등. 그쵸. <laughs> 곡반 한솔정, 곡반 한솔정. 그래서. 음, 축하해요. 어, 그동안 자동으로 됐다나 봐. 자동으로. 어, 어, 자동으로 됐대. 자동으로 돼서 한번, 어, 어디 했어. 지금 나도 하나, 이거 하나, 어, 구매했어요. 어, 자동으로 하나 구매했어. 이십사 회. 야, 근데 이 삼, 사가 연달아 나왔거든? 그러면 저는 삼, 사에서, 어, 이, 삼이 되는지 사, 오가 되는지 둘 중에 하나야. 그러면서 써보는 거지. 어, 삼십팔 번이네. 어, 삼십팔. 어, 이 삼십팔 있네. 그러고 보니까. 어, 어, 삼십팔 번이 있어, 또. 삼십팔. 음, 근데 여기 삼십팔을, 어, 그래서 끄트머리가 삼십팔이라서, 어, 한번 했어. 그 우리 삼코스가 엄청 많네. <laughs> 예, 그래서 한번 느껴보려고 해서 한번 천 원어치 또 했어. 야, 오늘 <laughs> 태웠어, 반찬을 또. 어, 어저께 오뎅을 좀 샀는데, 오뎅이 약간 기간이 지나간 거가 아니라 기간이 막창, 그러니까 상품 구매할 적에 유효 기간이나 그런 거 잘 봐야 돼. 어, 상품이 변질되거나 뭐 그러면은 사지를 마, 앞으로는. <laughs> 그거 샀다가 약간, 약간 올라갔어. 어, 이 싹 그건, 그렇게 알레르기 그런 게 있더라고. 그래서 굳이 누가 도와준다거나 뭐 그러는 거 하지 말고 사 먹지 마. <laughs> 몸에 안 좋아. <laughs> 그리고 아침에 그걸 먹고 나서 저, 좀 끓여놓을까 해서 요즘 더우니까, 어, 변화가 돼. 금방 금방 상을 상할 수가 있어.
그래서 좀 끓여놓고 하다가 <laughs> 태워버렸어. 아니, 어디서 이렇게 맛있는 냄새가, 타는 냄새가 나. 그래서 어, 누구네 집이야. <laughs> 이러면서 바깥에서 열심히 봤거든. 내가 그걸 불 올려놓고는 깜빡했지 뭐야. <laughs> 어, 이거 태워버렸어. <laughs> 응, 태워버렸어. 아유, 안 됐어. <laughs> 그래서 멍청하게 또 아침에 반찬을 또, 어, 또 두, 두부하고 오뎅하고 사가다가, 어, 어묵을 사다가 끓였거든. 그래서 어저께 저녁 때 먹고 했는데, <laughs> 야, 오늘 비 온다고 하는데 아직 비가 안 와. 어, 비가 온다고 했는데 아직 비가 안 오고 있어. <laughs> 그래서 조심해야 한다고. 정신머리가 왔다 갔다 하는 거, 번개처럼, 응? 그 신경기를 다치면 그, 그렇게 되는 거야. 어, 벌들이 신경화학적 <laughs> 작용이 맞추면은 그게 이상하듯이, 어, 자, 인간도 그, 그 모양으로 돼갈 수 있다. 이거는 모든 생물을 조심히 살펴야 돼. 생명이라고 하는 것은 해로운 건 다 전부 다 해로운 거야. 어, 똑같아. 인간이나 동물이나 곤충이나 할 것 없이 다 똑같다. 어, 그래서 살고 있어. <laughs> 그래서 항상 조심해라. 그런 내용이야. 그러니까 요번에 저거 일 등 한 거 저긴가 봐. 일 등인지 이 등인지 몰라도, 어, 자동이라고 하거든. 자동이고도 하고, 또 저기 어디 저기 <laughs> 복권 저기 주는 데서 또 줬는지도 모르고, 알 수가 없어. 근데 자동이래. 자동으로 일 등 나왔대. 어, 축하할 일이야. <laughs> 그동안 번호도 안 받고 당번도 안 맞아갖고 한참 그랬는데, 어, 맞았네. <laughs> 이러고 있어야지. 어, 축하해요. 그러면서 가야 돼. 야, 오늘도 이렇게 도서관 가서 또, 어, 월지적으로 한번 놀고, 어, 그, 봉투 하는 거 열심히 또 구독해서 좋아요 눌러주고 그랬어. 야, 뭐라도 먹고 살아야지, 다. 어? 잘 살아보세요. <laughs> 같이 좀 잘 살아보세요. 나 혼자 잘 살아보세요. 아무렴 어때. 그냥 잘 살아보세요. <laughs> 어, 나 이렇게 해서 올리고, 어, 말 거야 하면서 가는 거지. 음, 짧게 짧게 올리더라고. 그만큼 여유가 있겠지. 도서관 가면은 이 공용 와이파이가, 어, <laughs> 있어. 와이파이가.
그래서 여기서 어, uploading하고 또 집에 가서 uploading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있어. 데이터 통신하면은 실시간 방송하는데 <laughs> 일부러 안 하고 있어. 죽여버렸어요. <laughs> 그래서 어, 요번에 요금이 그렇게 나왔는데 한 삼 개월 동안 고생해야 돼. 쓴 게 많아. 삼 개월 동안. 그게 에너지 없이 어, 쓴 게 많아서 아껴 써야 돼. 더 이상 쓰면 안 돼. 음, 열심히 먹었나 보다. 됐어.
대출하고서는
아.
아, 대출 반납 취소 말씀하시는 거예요? 책 일단 올려주시겠어요?
응?
회원증 한번 주실게요. 비밀번호 네 자리 불러주세요.
야, 이게 안 되네? 음. 야, 이 정도 사이즈에서 해야 되네. 음, 저기는 안 된다.
선생님 다 이거 반납 처리 안 되게끔 해드린 거고요. 오늘 받으셔서 만약에 나중에 반납하시면 연체되시는 건 알고 있으셔야 돼요. 네, 감사합니다.
야, 이게 삼십칠 번, 삼십팔 번이 걸쳐 있어. 삼십팔 번이고. 바이바이.